안녕하세요. 생존 크래프팅 게임을 사랑하는 남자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버려진 함선을 탐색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연구시설을 해볼 거예요. 연구실을 만들어야 됩니다. 우선 여기다가 만들어 보도록 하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우선순위도 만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우선순위도 할 수가 있고, 이건 나중에 천천히, 지금은 항법, 쉴드, 항법이 제일 중요하죠. 항법, 스킬이 우선순위가 높잖아요. 항법 우선순위 이렇게 놓고, 의료를 한 단계 낮추고, 항법 최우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놓으면은 되고요. 그 다음에 사수, 얘가 지금 스킬 1, 그래도 어쩔 수가 없네요. 얘를 높여요. 얘밖에 없으니까. 그 다음 쉴드, 쉴드 중요하죠. 항법은 야고 사수는 야니까 얘한테 쉴드를 가장 먼저 올려놓고, 그 다음에 운영은 얘한테 각자 하나씩 맞춰주는 게 좋아요. 제가 볼 땐 예전에 그랬거든요. 이런 식으로 놓고 진행을 하는 게 좋아요. 할 때 이게 됐죠. 이제 그러면은 이제 보시면은 연구를 할 수 있게 됐어요. 연구, 여기 보시면 위 하단에 상단에 보시면은 보세요. 이쪽으로도 보셔도 되고 이쪽으로도 보셔도 되고, 누르시면은 이게 나오고요. 두 가지 연구가 나오네요. 중급 연구는 어디서 하는지 모르겠는데, 식물학, 어쨌든 지금 식물학을 해야 돼요. 이거를 연구를 하시면은 되고요. 그 다음에 무기, 그렇죠? 무기 콘솔도 있고 쉴드 콘솔도 있고 부검 탭도 있고, 이러면서 여러 가지 것들을 쭉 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원래 이거 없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초창기에 이런 거 없었어요. 제 기억으로는 그랬던 것 같은데 모르겠네요. 하도 오래돼갖고. 좋죠? 이 우주 시스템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은 재밌을 거예요. 물류 로봇 스테이션. 많다. 이거 예전에 그냥 다 됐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역시 패치가 되네요. 조준 전파 방해장치. 야. <laughs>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우선순위가 연구도 있나? 연구도 있네요.
이것도 우선순위로 높여주고, 그러면은 얘가 아주 물류를 낮춰주겠습니다. 물류는 다른 애들이 많이 있으니까 물류를 높여주고, 얘는 연구를 높여주고요. 얘밖에, 얘가 연구 3이니까 연구 2니까 연구하죠? 연구를 하고 있고, 그러면은 안 올라가네? 쭉, 쭉, 쭉. 실패. 야, 실패는 아니지. 그래, 밥 먹어, 밥 먹어. 자, 그러면 이제 밥 먹고 이제 아침 되면은 이 버려진 함선을 한번 이거 하라는 대로 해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없지만 하이퍼튜브 그거 하는 게 없긴 하지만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이퍼튜브, 하이페리움 하이퍼드라이브 멋있죠? 여기는 안 되고 여기는 안 되고요. 옆에 한 칸씩 비어야 돼요. 그러면은 여기다 놓는 게 그나마 좋겠죠? 하이퍼튜브 이게 놓으면은 되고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항법 콘솔, 그 다음에 운영 콘솔, 그 다음에 전력 공급, 이렇게. 그러면은 시스템적인 모든 것들은 설치가 됐다고 보시면 돼요. 그쵸? 지금은 애들이 잘 시간이에요. 잘 시간 두고 이제 두 명의 사람을 데려가서 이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누굴 데려가느냐? 무기 상태가 좋았던 애. 야네 둘. 야네 둘을 아침에 일어나면은 이제 함선 탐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선 탐색은 혼자서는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한 명 이상의 승무원으로 구성된 원정팀을 고려하십시오. 연구 우선순위였던 애가 누구죠? 존. 아, 존 얘죠, 얘. 얘네 둘이 하면 되겠네요. 혼자서는 그 승무원들을 수동 제어할 때 셔틀 가운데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여 승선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상호작용 아이콘이 열립니다. 함정 승선하기를 선택합니다. 이 작업은 셔틀도 자동으로 수동 제어합니다. 셔틀 내에 승무원이 있는 상태에서 셔틀을 수동 제어하는 동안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수동으로 이동할 수 있다. 아, 셔틀을 선택한 상태에서 도킹 버튼. 셔틀을 선택한 상태에서, 자, 우선 이제 얘네들을 오케이, 밥타임 하고, 좋아. 커피타임, 밥타임 할 거 다 해봐 우선. 그래, 니들 마음대로.
쉴 거 다 쉬어. 자, 됐죠? 이 상태에서 얘네들을 수동 제어, 그 다음에 이동하기, 우주복 입기, 우주복을 입어야 되겠죠? 너도 수동 제어 와서 우주복 입어. 됐죠? 그 다음에 얘한테 다시 가가지고 O2를 채우는 거 있고, 웅크리기 있고, 무기 꺼내기 있고, 우주복 벗기가 있고, 산소 받기, 산소 주기, 산소 받아야 되겠죠? 함선하자. 함정 승선하기. 얘도 함정 승선하기. 됐죠? 두 명이 탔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수동 제어가 자동으로 된다고 했고, 산소가 지금 만차 있고요. 수동 제어 yes, 플레이어 소유자 플레이어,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이쪽으로 도킹, 그쵸? 도킹 하면은 셔틀로 airlock 또는 함성 선체 주변의 도킹 타일을 선택하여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쵸? 이거를 airlock을 선택해서 이쪽으로 들어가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런 데다가도 도킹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지금 이런 데도 도킹을 할 수가 있고, 근데 저희는 이 airlock을 선택을 했기 때문에 이쪽으로 이제 알아서 오겠죠? 쭉 밑으로 해서 탁항, 된 거겠죠? 이 상태에서 어떻게? 아하, 도킹! 도킹! 이걸 누르시면 도킹이 되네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클릭하여 함정 나가기. 나가네요? 야, 셔틀 어디 갔어? 야, 셔틀 어디 갔냐? 산소 받기야. 야, 우리 셔틀 어디 갔어? 야.
셔틀이, 아, 여기 있구나. 여기 있죠? 야, 어디 갔다 왔어? 돼. 좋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탐험을 하면 됩니다. 쭉 하다 보면은 이런 것들을 수거를 할 수가 있어요. 이거 어떻게 수거했지? 산소가 부족하죠? 와가지고 산소 받기, 산소 받아가면서 진행을 하면 되고요. 이거 어떻게 수거를 했지? 이렇게 잘못하다가는 적도 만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쭉쭉쭉쭉 밑에 공기 잘 보시면서 오케이 쭉 오고 오케이 함선 발견. 이제부터 이제 아마 수거를 할 수 있을걸요? 어떻게 수거하지? 야야야, 야, 공기 없다, 공기 없다, 큰일 났다. 항법 콘솔 이거 다 만들었죠? 이거 다 만들었어요. 하이퍼드라이브와 결합된 항법 콘솔은 우주선이 태양계 구역 사이를 하이퍼 점프할 수로 해줍니다. 있죠? 이것도 두 개 건설해야 되네요. 두 개. 이거를 만들고 있죠? 이거 두 개 건설해야 돼요. 이거를 옆에 딱 하나 더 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됐는데 이거 어떻게 수거해갔지? 인벤토리. 함정이 오랫동안 수동 제어됨. 잠깐만. 이거 이렇게 안 했는데? 이거 이렇게 해야 돼요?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게 지금 제가 지금 착각했는데 여기서 지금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렇죠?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T를 누르세요. T를 눌러서 여기서 인양, 이런 것들 있죠. 확률이 높은 높은 중간 높음 중간 이런 것들 다 이렇게 한 다음에 전송하죠. 그 다음에 이렇게 이 모든 것들, 이것도 이렇게 전송하고요. 가져오고, 이렇게 가져오고, 플러스가 되죠? 와, 6개 가져오고, 이런 것도 이렇게 가져오면은 가지고 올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하셔야 될 거예요. <laughs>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이제 알아서, 야, 오토 받고, 야, 오토 받아봐, 야. 아, 잠깐만, 야. 야, 오토를 받아. 오케이. 이거 왜 이러지? 저도 오래돼가지고 지금, 어쨌든 여기서 와야 하나? 안에도 이제 돌아와야 되나? <laughs> 돌아와야 되나요? 한번 승선하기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죠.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이쪽으로, 먼저 이쪽으로 아마 이쪽으로 하면 이쪽으로 하면 되나? 가죠? 쭉 가고, 사람 내렸죠? 이제 아내들이 가가지고 이렇게 채굴을 해올 거예요. 오케이. 아까 제가 설정한 것만큼 가져올 거예요. 이쪽에 보시면은 인양 이거 전송해올 수 있는 만큼 얘네들이 가져가서 이렇게 알아서 쭉 가져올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인양을 해야 된다는 거 아마 이럴 거예요. 자, 그러면은 모든 재료를 다 가져왔어요. 오케이. 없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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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음. <laughs> 자, 이제 그러면은 워프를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거 이게 지금 완성이 되었잖아요. 이거를 여기다가 우선 한복판에다가 우선 하나 만들고요. 배양판 빠밤 만들고요. 여기서 이제 배양, 무엇을 하느냐, 과일 생체. 지금 이게 12개 있기 때문에 0.1개가 들어가요. 0.1개가 들어가서 나오기 때문에 과일, 뿌리채소, 비타민, 미네랄, 위장 기능, 전체적인 것들이 중요하기 때문에 뿌리채소가 얼마 없죠? 그럼 뿌리채소를 모판에다가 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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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기. 오케이. 이게 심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하죠? 오케이. 물도 이제 넣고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온도 최적, 조명 최적, 이산화탄소 최적, 모든 게 다 good, good, good 1% 2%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좋고요. 이제 하이퍼 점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하이퍼 점프, 하이퍼 점프 쭉쭉쭉쭉 준비 됐죠? Already. 다른 세력과 통신할 수 없음. 그래요. 이거는 지금 <laughs> 어쨌든 이제 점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점프. 슝! 이제 갈 곳을 선택을 하시면 돼요. 그쵸? 갈 곳을 선택하면 됩니다. 이쪽으로 쭉 가죠? 짠! 클릭하시면 돼요. 이렇게 클릭을 하시고 쭉, 우리는 지금 워퍼 중 쭉 와서 이제 어디로 쓸 거냐 이걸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쪽으로 쓸게요. 이쪽으로 놓고 이제 배치 완료! 슝! 맞죠? 이런 식으로 이제 워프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다시 하이퍼 점프를 누른 다음에 또 워프를 할 수가 있고요. 그런 식으로 계속해서, 그렇죠? 항성계 성단 하이퍼레인을 찾으십시오. 항성계 무리는 멈추고요. 항성계 무리는 항성계 성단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스타맵에서 최고 수준까지 축소하여 항성계 성단을 확인하고 하이퍼레인을 통해 이들 사이를 여행할 수 있습니다. 하이퍼레인 시스템 메뉴에서 하이퍼스페이스 점프하여 이 성단의 항성계 사이를 여행하십시오. 모든 항성계의 생존 함선과 확장에 귀중한 자원이 있습니다. 자원을 채굴하고 버려진 함선에서 수집하거나 다른 함선과 거래하십시오. 준비가 끝나면 다른, 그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된다는 거. M을 눌러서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이제 채굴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를 아마 가라는 걸 거예요. 하이퍼레인이란, 야, A, A, 다시 이렇게. 이 아내들도 잘 봐야 돼요. 아내들 우리한테 우호적인 그 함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가면서 자원 채취하고, 저희는 자원 채취하면서 해적이 일로 올 것 같다. 그럼 저희는 바로 워프 누르고 다른 데로 도망가면 돼요. 계속 그런 식으로 저희는 지금은 무기 시스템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열심히 도망쳐 다니는 시스템을 하셔야 돼요. 이 상태에서 이제 이쪽 6개, 이쪽 10개 하시면은 이제 채굴하러 갈 거예요. 채굴하러 가죠. 저희는 잘 봐야 돼요. 이런 식으로 이제 쭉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계속해서 이제 이쪽 작업 중이죠. 이것들 이렇게 나머지 재료들 있잖아요. 7개 그리고 14개, 24개. 24개 이거 만들면은 12개 나오네요. 그 다음에 연질 조각도 이렇게 있고요. 지금 하나는 끝났습니다. 채굴. 이거는 채굴이 끝났고, 에너지움은 채굴이 끝났고요. 이제 얼음. 얼음은 저희한테 물을 줍니다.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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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 좀 그만해라. 언제까지 실패할 거야? 고급 끝났네요. 중급까지도 최소 다 연구를 하네요. 무기, 쉴드 끝나면은, 이야, 쉴드, 스캐너. 이 스캐너 모드는 다른 함선의 실내를 부분적으로 표시할 수 있고 운용 콘솔에서 제어합니다. 스캔은 전력을 생산 중인 함선 및 스테이션에서만 작동합니다. 아이템 제작장치, 노예화 시설, 병상. 콘솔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이제 포탑, 이 포탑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미사일 포탑을 설치한 다음에 무기 콘솔에서 이 미사일 포탑을 조절할 수가 있는 거고, 이런 식으로 하셔야 돼요. 이 쉴드 생성기 진짜 필요합니다. 이거 두 가지. 그 전까지는 저희는 무조건 해적을 보면은 도망쳐 다녀야 돼요.
모판 14%. 오케이. 함선 접근 중이죠. 다음 턴에. 이렇게 해적이 뜨면은 도망가야 돼요. 해적이 뜨면은. 해적이 안 뜨고 야네들이 왔을 경우에는 야네들과 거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저한테 지금 당장에 필요한 건 이런 것들 있잖아요. 시설 블록. 그쵸? 시설 블록은 구할 수 있겠는데? 충분히 구할 수 있겠죠? 이것도 우주선을 많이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범위를 더 크게 하고 또 넓혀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게 필요하고요. 에너지 조각은 33개가 있으니까 괜찮고요. 얼음 다 캐면은 하나 남았죠? 얼음 다 캐면은 여기서 또 옮겨가면 됩니다. 다른 데로. 똥 싼 바지. 야, 왜 똥 쌌냐? 여기 퇴비도 하나 필요할 것 같은데? 퇴비통. <laughs> 아, 야, 다 만들었어요. 만들 수 있는 것은 이제 다 만들었고, 우주복 보관함. 우주복 보관함이 없네. 어쨌든 현재로서는 다 만들 거 만들었고, 이제 연구를 해야죠. 연구가 좀 오래 걸리긴 하는데, 맞죠? 자, 야네들하고 이제 거래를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눌러서 주고받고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했지? 우선은 이게 없잖아요. 이게 없기 때문에 보세요. 하이퍼 퓨얼. 이걸로 제가 이렇게 새 거래를 한 다음에 제가 파는 거예요. 파는 건데 잠깐만요. 이게 지금 제한이 이거였던가 이거였던가 모르겠네. 이게 어떤 사람은 진짜 비싸게 팔고 어떤 사람은 진짜 저렴하게 팔아요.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제가 지금 줘야 돼요. 줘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가져오지? 아, 이걸로? 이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안에는 이제 4,400원 밖에 제가 가져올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비싸게 팔 수 있는 가격을 제가 몰라가지고 아직, 아, 이거 너무 비싸게 사가잖아요. 안 돼요, 이거. 이거 하나당 지금 2,300원에 파는데 이거를 50원에 파는 건 아니거든요. 와, 이게 얼마 없다. 저희도 지금 뿌리채소도 마찬가지고 저희도 지금 이게 좀 없죠? 일반 금속, 에너지움, 기술 블록이 많이 필요하다. 지금 저희 기술 블록이 없네요. 많은 것들을 팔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아마 제가 알기로는 뭔가 있어요. 제가 예전에 돈을 이걸로 많이 벌었거든요. <laughs> 어쨌든 야네랑은 뭐 거래할 게 없어요. 야네랑은 뭐 거래할 게 없고 잘 봐두세요. 기억을 해두는 게 좋아요. 어떤 건 얼마고 어떤 건 얼마고 이제 그런 식으로 기억을 해두면은 야네들 많이 만나요. 여러 명들 군사연맹이죠. 이게 많이 만나니까 그때 또 하면 될 것 같고, 지금은 제가 기술 블럭이 많이 없네요. 오케이. 어쨌든 취소하고 그냥 가라고 하면 돼요. 만날 필요 없어요. 저희 이제 얼음 하나만 캐오면은 다른 행성으로 다시 또 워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음이랑 모든 걸 다 가져왔습니다. 아, 오케이. 보시면은 배양하고 있고 좋아요. 저희한테 필요한 건 지금 시설 블록은 이 재활용 시설로 해서 많이 얻을 수가 있어요. 하나당 0.5개이기 때문에 2분의 1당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11개를 얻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시설 블록, 그 다음에 선체 블록도 13개가 있고 4개당 하나가 되는 거죠. 3개를 더 얻을 수가 있고, 이거는 지금 구하기가 힘들죠. 기술 블록. 이건 현재로서는 기술 업그레이드 해야만 또 구할 수가 있는 거고, 나머지들도 이런 것들도 이제 거래로서 구해야 되는데 현재로서는 안 되니까 지금은 열심히 자원을 캐는 게 먼저입니다. 그래서 워프 준비를 해서 워프 완료! 점프! 그 다음에 이게 탄소까지 있고 이쪽은 귀금속이 있고 이쪽은 아무것도 없고, 그러면은 이쪽으로 가면은 다른 이쪽으로 이제 넘어갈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오케이, 우선은 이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 클릭 슝! 다시 한번 도착했으면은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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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 돼요. 빰빠밤 슝! 그 다음에 이거는 한 가운데쯤에다 놓고 배치! 짠! 이렇게 하시면은 된다는 거 아셨죠? 자, 오늘 이만 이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